그럼 저희 감독님, 배우님 입장 부탁드릴게요. 박수 부탁드려요. 네, 그럼 저희 감독님 영화 보실 관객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6시간 후 너는 죽는다를 연출한 이윤석입니다. 네, 드디어 71번, 71번의 무대 인사가 끝났는데요. 이 두 배우랑 무대 인사 도는 동안에 여러 가지 생각들이 좀 많이 났어요. 이 영화가 제 첫 영화라서가 아니고 작년 여름 생각도 좀 많이 나고, 이 영화가 한 번 찍으면 그때뿐인 거거든요. 그 인연이라는 게. 그러니까 그 이후에도 친하게 지낼 수도 있고 그렇긴 한데, 기본적으로는 그 시절이라고 그 시기에 그 인연으로 만나서 영화를 찍게 된 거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운명 같은 걸 수도 있는데, 여기서도 이 영화 자체도 운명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이 둘의 좀 여정을 쫓아가시면서 운명이란 거 뭔지 좀 다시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희 영화 이게 오늘 첫날 무대 인사 마지막 날인데, 마지막 회인데 이렇게 꽉 찬 객석을 보니까 마음이 좀 뭉클합니다. 그리고 예, 감사합니다. 결국은 영화라는 게 이 두 배우가 있어서 탄생했다고 생각하고요. 이 두 배우한테 힘찬 박수를 좀 부탁드리기 바랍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정윤 역할을 맡은 Park Ju-hyun입니다. 네, 자, 저희의 개봉 첫날 마지막 무대 인사예요. 네, 이게 약간 저한테는 또 마지막 무대 인사가 될 수도 있는데 너무 이렇게 꽉 채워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셔서 진짜 감사하고, 이 장면을 보니까 제가 또 마음 놓고 운동을 하러 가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또 철인 3종 준비하는 동안 어쨌든 준우는 무대 인사를 한 번 더 할 거니까 그때까지 또 보러 와주시고요. 마지막 무대 인사인 만큼 우리 재현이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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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대. 미안. 진짜 사과할게. 그래서 내 실수도 만회할 만큼 재현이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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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선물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진짜 아주 아주 커야 돼, 재현아.
그래요, 그래요. 네. 그래요. 영화를 보시면 또 준우가 정윤 옆에서 쭉 이렇게 그런 마음으로 함께 여정을 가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제가 한번 무엇을 해볼까요? 고양이 하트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이거? 네.
이게 뭐야? 아, 이거 같이 하면 되겠네. 이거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준우 역할을 맡은 정재현입니다. 아, 참 이게 이런 고양이 하트를 하고 바로 다음 제 소개를 넘어갈 때 어떻게 자연스럽게 넘어가야 되나 싶긴 한데, 아, 정말 네, 이렇게 또 오늘 마지막 또 관까지 무대 인사까지 이렇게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사실 평소에 또 영화나 필름 엄청 좋아하기도 했지만 또 경험이 많진 않았는데 또 이 영화를 찍으면서 사실 진짜 감독님 그리고 또 배우 선배님들 그리고 또 함께 이렇게 촬영하면서 또 뿐만 아니라 거기 계신 이제 스태프분들 뭐 이런 현장의 분위기를 보면서 진짜 그 필름에 진심으로 엄청 임을 하는 그런 것도 많이 배우면서 또 굉장히 정말 같이 만드는 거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저도 그만큼 느꼈던 만큼 또 여기 함께 무대 인사까지 지금 다 같이 이렇게 돌고 계신 모든 분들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느는 게 아니라 진심이었어요. 진심이었고, 네, 아무튼 뭐 그리고 또 여러분도 정말 이렇게 열심히 작품을 만들더라도 또 보러 와주시는 분이 없으면 또 그렇잖아요. 근데 여러분 덕분에 또 이렇게 시작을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여러분에게도 정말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시간이 왔어요.
네.
사인 포스터를 여러분께 드릴 시간이 왔는데요. 랜덤으로 골라볼게요. 몇 열까지 있죠? I에 10, 아니다, I에 22번 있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22번.
네, <laughs> 재현 배우님.
네. 저는 아, 마지막이니까 A열 한번 갈게요. A열에 아니야. 잠깐만. 너 숫자 뭐 좋아해? 14 좋아해요? 아, 이거 거짓말이잖아. <laughs> 그럼 저는 8번 갈게요.
A8, 네, 축하드립니다.
A열 8번.
네. 우리 감독님.
저는 마지막이니까 재현이가 뒤까지 두 번 갈 수 있도록 뒷열 I열에 9번? 9번 계세요? 9번?
네, 축하드립니다.
네.
I22, I9, A8번.
재현 배우랑 주연 배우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있는 것 같은데 또 들어주려야겠죠? 네, 가시죠. 자, 하나, 둘. 네, 왼쪽도 한 번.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 마지막 칸이니까 그래도 영상 하나는 남겨야 되잖아요. 네. 저희 잘 마쳤다. 감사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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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네, 저희가 영상을 함께 찍어볼까 하는데요. 아까 뭐였죠? 네, 제가 짧게 소감을 얘기할 거고요. 6시간 후 너는이라고 제가 하면 다 같이 죽는다 화이팅까지 아셨죠? 같이 할까요? 이게 근데 팔이 제가 길이가
그럼 제가 찍을까요?
다 안 나와가지고.
아이폰 없어요?
아, 네. 저희가 딱 1분만 하도록 할게요.
반대로 해야겠다. 이렇게 해야지. 나와요?
아니, 근데 팔이 너무 아니.
짧아요?
네, 그럼 좋아요. 그게 더 나아요. 네.
그러면은 바로 가볼까요? 네, 오늘 이렇게 6시간 너는 죽는다 무대 인사 마지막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러 왔는데요. 정말 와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떠셨나요? 어떠셨나요?
너무 행복했습니다.
행복했습니다.
네, 이거 편집 잘 부탁드릴게요. 네. 네, 자, 네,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6시간 후 너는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관람하지 않는 고객님들 앞쪽으로 퇴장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관람하지 않는 고객님들 앞쪽으로 퇴장.